코스트코에서 절도를 했는데 여기저기 좀 많이 했다. 어, 경찰서에서 연락이 왔는데 가져간 물건을 전부 가지고 와서 조사를 받아라 라고 하는데 이미 팔아 넘긴 것도 있고요. 예. 어, 이러한 상황이다. 초범인데 코스트코뿐만 아니라 대형마트에서 이 절도한 것들이 많이 있어가지고 걱정이 된다. 한 군데 코스트코 한 군데만 조사받으면 될까요? 하고 문의하셨는데요. 그 우리 와이프 고보경 변호사가 이 관련해서 사건을 수임해가지고 어 그냥 되게 많아. 이것처럼 어 여기저기 여기저기 막 해가지고 물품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이거를 어 저기 뭐야 기소유예 받은 사례가 있어요. 거기에서 아마 그 와이프한테 물어보시면 더 정확하게 하겠지만 나중에 그 씨씨티비 자료가 시간이 지나면 다 올라와요. 예, 전국에서 다 했다면 전국에서 다 올라오더라고, 결국은. 그래서 굉장히 뭐 다른 경찰서에 가서 또 조사받으라고 막 그래. 그럼 전국에 있는 경찰서를 다 가야 되잖아. 예? 신고된데 병합을 안 해줘요. 근데 우리 와이프가 한 군데 병합해가지고 그렇게 진행하더라고. 어, 그렇게 해서 진행하는 게 좀 수월할 겁니다. 예. 실형 나올 확률은 아마 없지 않아 있어요. 예. 그 저한테 구체적으로 어, 얼마 정도는 어, 예, 얘기를 안 하셨는데 통상 죄질을 기준으로 따집니다. 그래서 정확한 거는 상담 한번 어, 우리 와이프 제 카카오톡 친구 추가하면은 그 메인 바탕에 보일 겁니다. 카카오톡 연락처 여기 나오거든요. 저기 움직이는 그렇게 해서 상담 한번 받아보시고 대응하세요. 예, 좀 조사받을 때 좁니다. 좀. 어, 그리고 이제 변호사가 들어가면서 부드럽게 하면서 들어가야 돼요.